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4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30분 조금 못됐네요. 예, 요건 어제 야상으로 상차한 거 화성 장안면에 상차했고 소방 파이프입니다. 축짐으로 잡아갖고 중량은 한 7톤에서 8톤 그 정도 나갈 거예요. 와, 이거 어제 일이 없어갖고 이걸 작게 잡았는데, 와, 이거 다음에는 좀 일이 뜨면 좀 생각을 좀 하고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화성 장안면 소방 파이프 대기 차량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제 7시 상차로 잡았는데 거의 8시 다 돼갖고 상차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뭐 제품 구성은 이렇습니다. 지금 3단치기 되어 있어요. 3단치기. 예, 3단치기 되어 있고, 지금 맨 밑에 깔고 위에 이제 고임목 2개, 그 다음에 2단으로 올리고 또 고임목 깔고 뭐 위에 또 3단으로. 그래갖고 라이싱은 지금 뭐 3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제품이든 3단으로 돼 있는 제품은 2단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3단 또 이렇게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래갖고 로프 지금 6m짜리로 요거 2단 쪽, 2단이랑 3단 요 사이에다가 로프 집어넣어서 2단 먼저 라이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3단까지 다 덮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이싱 했어요. 아, 그리고 요 가변축은 내렸습니다. 요거 좀 가변축에도 좀 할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오늘 이거 선거날이라 뭐 휴일이라 일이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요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지금 하차지 도착했어요. 하차지 도착했는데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야 된답니다. 위로 지금 올라가야 돼갖고 지금 요 축짐이라 가변축을 내리고 왔는데, 이런 오르막길 올라갈 때는 가변축을 올리고 가야지 차가 조금 쉽게 올라가요. 예, 이게 아무래도 바퀴가 하나 내려가 있으면 그만큼 저항이 생기니까, 예, 이런 오르막길 올라갈 때는 가변축을 올리고 그리고 올라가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저같이 수동 가변축 차량들 그 차량에 한해서 해요. 예. 아, 3등 했네요. 3등. 오늘 4대 지금 여기 왔다는데 3등 했어요. 저도 그냥 뭐 차고에서 멀지 않은 곳이라 하차지가 느긋하게 나왔어요. 아무튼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지금 하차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늘 보고 올라가요. 하늘 보고. 예, 아까 얘기했다시피 가변축 올리고 기아 1단 놓고 살살 올라가고 있어요. 예, 지금 아무래도 짐 중량이 있다 보니까 이거 가다가 쓰면 안 돼요. 예, 가다가 쓰면 지금 울고 싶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예, 곧 죽어도 그냥 올라가야 돼요. 그나마 이제 뭐 노면이 지금 뭐 미끄럽지 않고 해갖고 뭐 큰 문제 없이는 올라가고는 있어요. 아무튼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여기 남사의 소방파이프 야상 하차하고 점심 먹고 놀다가 집에 그냥 갈까 하다가 그냥 근거리 야상 하나 올라와 갖고 그거 잡아갖고 상차하러 갑니다. 평택 고덕에서 안성 원곡 갑니다. 소방 파이프예요. 근데 플러스 짐이라 뭐 무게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지금 용인 남사에서 평택 진위로 넘어가는 그 경부고속도로 지하차도길이에요. 여기 보시다시피 높이가 3800. 그러니까 여기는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 뭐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여기는 우회해서 가야 돼요. 이 도로는 뭐 윙바디들 제원 높은 차량이나 아니면 뭐 카고 차량들도 높이 짐 실으면 저 고속도로에 걸려요. 저 높이 제한 걸려갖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잘 돌아서 가야 돼요. 아무튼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평택 고덕에서 안성 원곡 소방파이프 물건 상차 끝냈습니다. 뭐 아침에 그 야상으로 하차했던 짐도 소방파이프고, 지금 오늘 야상으로 실은 것도 소방파이프인데, 아침에 하차한 거는 축짐이었어요. 축짐. 그 요거는 뭐 플러스 차 찬 짐인데 요것도 한 5톤 조금 넘어가는 것 같아요. 갖고 지금 여기 뭐 상차지가 물건 싣고 나오면서 오르막이 좀 심해갖고 가변축 올리고 올라왔고, 이제 요거 가면서 가변축 내리고 갈 생각입니다. 예. 그래갖고 물건 구성은 밑에 이렇게 세 다발 깔고 위에 두 개 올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잔짐 이런 식으로 했고, 지금 안골대를 조금 띄어서 상차했어요. 예, 너무 앞으로 붙이면 앞짐 돼갖고 별로 운전하기 안 좋아요. 그래갖고 공간 좀 띄어서 이렇게 상차했고, 그냥 로프는 6m짜리 두 개. 여기 아침에 그 야상으로 했었던 거는 3단치기를 해갖고 그거는 이제 로프를 총 4개 사용했었죠. 근데 요거는 로프 2개만 사용하고, 여기 뒤쪽에 여기는 지금 뭐 바닥에다가 이렇게 깔아놔갖고 이쪽이 짐 높이가 낮아갖고 이쪽은 문틈으로 로프 이렇게 집어넣어갖고 저쪽은 그냥 문 위로 했어요. 여기는 제품 높이가 좀 있으니까 갖고 문 위로 이렇게 결박하고 갑니다. 벚꽃 날리네요. 출발할게요. 평택 고덕에서 안성 원곡 소방 파이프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 지거리는 17km. 요건 내일 아침 8시 시작이고요. 소방 파이프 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제 상차한 짐은 축짐, 오늘 상차한 짐은 플러스 짐, 단발의 짐이에요. 근데 뭐 이거 중량의 경계가 크게 없네요. 단발이나 축짐이나. <laughs> 그나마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5톤 축짐 같은 경우는 뭐 최대 중량 한 10톤까지도 본대요. 어제 같은 경우는 그나마 운이 조금 좋았다고 해야 되는 것 같네요. 어제는 뭐 대략 한 7, 8톤 그 정도 예상됐는데 오늘은 뭐 대략 5톤에서 6톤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기 상차지에서 차고지까지는 뭐 어차피 국도로 이동해 갖고 뭐 고속도로 올릴 필요는 없긴 없는데 그냥 타이어 눌리는 거 별로 보기 싫어 갖고 저는 그냥 가변축 내리고 가요. 예. 그렇고 오늘은 뭐 선거날이라 일이 없어요. 예, 일도 없고 해갖고 뭐 당착 진행할 생각도 없었고 당착으로 올라오는 일도 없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그냥 뭐 먼 거리 갈 만한 일도 없고 해갖고 그냥 요 차고지에서 가까운 거리 이렇게 야상 싣고 퇴근합니다. 아, 요거 차 세워놓고 집에 가서 씻고 투표를 하고 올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하고 가변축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뭐 이제 뭐 이따가 차에서 내려서 얘기해 돼 갖고 차고지에 도착해 갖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지금 차고지 도착해 갖고 주차하고 영상 다시 켰어요. 아까 이제 가변축 얘기가 뭐냐면 제가 차 가지고 오고 나서부터 한 저번 주부터 그 축짐을 실어도 브레이크가 조금 밀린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갖고 어제 시간이 좀 나갖고 이제 카센터 들려갖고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이 지금 뭐 챔버 브레이크나 아니면 뭐 일반 뭐 유압 브레이크도 지금 깔깔이라는 장치가 들어가 있어요. 깔깔이가 뭐냐면 이 브레이크 패드를 간극을 조정해 주는 장치예요. 그래갖고 그게 이 장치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대부분 차량에는 자동 깔깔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사람 손으로 뭐 간극 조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요 장치가 이제 뭐 간혹가다 작동을 안 하는 경우도 있대요. 그래갖고 뭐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수동으로 조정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동으로 조정을 했는데도 뭐 자동으로 간극 조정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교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갖고 일단 어제는 간격 조정을 해서 오늘 뭐 브레이크 잡아보니까 브레이크 아주 지금 잘 잡히는 상태예요. 갖고 얘기가 잠깐 딴 데로 샜는데, 이게 가변축이 뭐 간격 조정이, 가변축 바퀴 이 브레이크 패드가 간격 조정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오늘같이 이렇게 뭐 짐 싣고 가변축 내리고 와서 이렇게 바퀴 쪽에 손을 대보면 라이닝 열이 있어요. 라이닝 열이. 그래갖고 요거는 뭐 가변축뿐만이 아니라 구동축, 그 다음에 뭐 앞에 뭐 조향축 다 이렇게 이 안쪽에 손을 대보면은 이 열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갖고 도착했는데 지금 바퀴 뭐 총 6군데 중에 뭐 한 2군데가 이렇게 손을 댔는데 차갑다 그러면은 뭐 그 간격 조정이 안 되거나 아니면 챔버 쪽에 문제가 생기거나 생겼다거나 뭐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그런 거 조금 뭐 유의해 가면서 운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뭐 수고들 많으셨고 즐거운 휴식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